아까 화면에서처럼 얼굴 바르고 팔 바르고 밑에도 바르고 뭐 이렇게 한다 이거죠?
그렇죠. 다 발라도 돼요.
아, 이거 하나로.
얼굴만 아니에요. 다.
와.
와, 진짜 이거는 그러면 여자가 발라도 되는 거 아닌가?
아이크림까지. 다.
네. 이거
다 기능이 다
그러니까.
영면 줘야 돼요. 이거 영면 줘야 되는데.
있으니까.
아이, 그래도 우리 이건 남자 거예요. 이거 우리 거예요.
<laughs>
여자들 자기 거 있잖아요. 우리 그냥 하나만 주세요.
아우, 저도 여기 수염 난 건 남자 못지 않거든요.
어?
저 좀 주세요.
수염 있다고?
<laughs>
<laughs> 아, 그리고 좋은 점 또 한 가지 있어요.
네.
커요. 이게 아령으로.
예, 빅 사이즈.
<laughs> 아까 아령
어?
진짜.
하신다고 했잖아요.
이거 짐승 대용량이라고 불리는 이유죠.
네.
왜냐하면 300ml 되니까 이거
그러니까 이 물병이랑 차이가
이거 세 개.
네.
없어요.
맞아.
맞아.
물 마시는 정도로. 그리고 아령으로 쓰시려고 이거를 더 쓰시는 것 같은데.
네네네. 아령, 그죠?
<laughs> 운동과 함께.
진짜 되네.
네. 이게 용량이 커서 이런 남자들이 그냥 하나만 바를 때 목까지 이렇게 막 다 바를 수 있는 제품인
맞아. 이렇게, 맞아.
이렇게 이렇게.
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.
그리고 아까 비비크림도 바르시던데.
그러니까.
맞아요.
<laughs>
아, 비비크림. 원래 남자들이 비비크림 싫어하잖아요. 근데
네.
네.
하얗게 좀 뜨니까. 근데
네.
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
네.
좀 자연스러운 색깔 나와요, 이거.
뭐 남자들은 좀 뭔가 발랐을 때 끈적거리는 거 굉장히
네, 맞아요.
네.
싫어하시고 좀 이렇게 너무 두껍게 바르게 되면 좀 화장한 것처럼 남자가 좀 그렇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 근데
티 안 나게.
근데 진짜 티가 안 난다.
정말 그거 바르셨군요, 오늘.
티 안 나게 제일 중요하죠. 네네네.
<laughs>
발랐는데 아직도 이렇게 뽀송해요.
에.
진짜,
네네.
뽀숑뽀숑하네, 진짜.
진짜 뽀송뽀송해.
이제 그만 만져도 돼요. 이제 그만 만져도 돼요.
네, 저희 뷰티사관학교.